안녕하세요. 크리스찬의 다락방 크다입니다. 저희 크리스찬의 다락방 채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작은 자로 부를 텐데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작은 자가 큰 자가 되고 큰 자가 작은 자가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가장 작은 자 다락방지기 최민희 미니라고 합니다. 크리스찬의 다락방에 대해 소개해드리자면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궁금했던 점, 그리고 고민에 대해 함께 얘기해보는 채널인데요. 또 크리스찬이 아닌 분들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여러분의 옆에서 알려드리는 채널이 될 예정입니다. 살면서 기독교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기도 하시잖아요. 우리 작은 자들 중에서 종교에 대한 고민이나 세상에서 느끼는 고민과 걱정이 있다면 같이 얘기해 볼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평소에는 제가 진행을 하게 되겠지만 다양한 크리스천들 또 다양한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이야기도 들어보려고 합니다. 크리스천들의 삶에 대해 듣고 싶거나 아니면 크리스찬으로서 궁금했던 신앙의 주제들, 성경을 보다 쉽고 편하게 듣고 싶다면 언제든지 우리 크리스찬 다락방에 놀러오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샬롬! 여기는 작은 자들이 모여 함께 만들어가는 크리스찬 다락방입니다. 감사합니다.